그러니까 니네 개인 연습도 하고 있지?
네.
예. 6일에 임마. 요즘 범이가 욕을 좀 많이 먹고 진세도 많이 먹고. 야, 너 내가 얘기해줄게. 너 페널티킥 못 넣어서 욕 많이 먹지?
예.
2002년에 너무 오래된 얘기지만 왜 너희들도 다 욕을 했을 거야. 내 칼날이?
예, 그 이제
그래, 다 그래. 너 나 욕 무지하게 욕했을 거 아니야. 저 페널티킥도 못 넣었다고.
감독님은 못 넣으셨지만 그 경기에서 바로 회복이 됐는데 범인 못 넣고 그 뒤로 지금 몇 주 동안 계속 아직 그게 좀. 예.
바람이 불잖아 지금.
그러면 진세는 경기장 들어가면은 어떤 느낌이 어때?
경기장 들어갔을 때요?
본인의 성향이 좀 다르겠지만 다음날 경기를 출전 안 시키는 거야. 계속 한 4경기를. 나 여기 팀 떠나겠다고. 그러면 돼. 대진이 없어? 얘기할 때 해.
대진이.
너는 잡아서 잘 치고 가다가 크로스만 올리는 거면 곧잘 해. 그 대신 이제 아직까지 볼 치는 감각이 없어. 네. 다른 선수도 마찬가지지만 누굴 경쟁 상대로 생각하면 안 돼. 근데 기회를 나도 솔직히 많이, 내가 미안하다고 그러잖아. 많이 주고 싶지. 좀 갭을 좁혀야 되기 때문에 대진이하고 진세하고 범이한테.
자, 이렇게 정할게요. 8대8로.
네.
딱 나 빼고 다 되네.
우리 풀코트야? 그런 거 같아요. 풀코트 한대, 풀코트.
풀코트야? 풀코트로 8대8이야?
네. 연결됐으면 나가.
얘기하면 좀 대답 좀 해. 들려 안 들려?
들립니다. 근데 더 떨리는데.
그죠?
자, 인사로 하시죠.
네.
주장으로 오시면 돼요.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합시다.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로 가야지. 쪽.
돌아서 앞에 봐. 야, 자꾸 볼을 달라 그래.
안해, 안해, 안해. 승우 그렇지. 라인 보고 같이 라인 컨트롤, 라인 컨트롤.
야, 네 앞으로 현석이 가는데 너 안 잡냐? 그거 봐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바뀌는지.
오케이, 좋았어.
왜 안 가, 임마? 수비 안 해? 나가, 나가. 정아! 나가. 달라 그래, 친구. 너 계속 가. 됐어.
진세, 진세 빨리. 진세야. 조진세 왜 안 내려가?
아. 범이. 됐어.
저 달라졌어, 달라졌어.
이대훈 최전방에 임남규입니다. 자, 오늘 가운데 상대가 볼 잡았습니다. 흘러나갑니다. 자, 밀고 들어옵니다. 발에 걸려 넘어집니다. 아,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내가 가운데.
진세 사람 잡아야겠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내가 가운데.
아, 이거 막아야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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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Stop, stop, stop.
Stop, stop, stop.
다리 살짝 벌릴게요. 아, 발짝, 발짝.
네.
지금도 보세요. 지금 임팩트 공의 구질이 다르죠.
반대쪽 발 맞고 코너킥입니다.
확연히 좀 기세가 지금 밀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갑자기.
네.
안 해요. 오케이.
자, 섬강의 코너킥입니다. 자, 휘어져 들어갑니다. 아, 머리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자, 걷어내야죠.
그렇죠.
자, 하나 볼 잡고.
자, 볼 쪽에.
아, 다시
당황. 같이 좀 힘을 내고 있는 모습. 좋아요.
진세 나이스!
반대쪽 길게.
Good, 범석군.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승우, 그걸 갈 거야, 갈 거야, 가, 가, 가.
자, 우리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하나 돼서 움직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방태훈 나옵니다.
좋아요.
슛! 오, 순식간에 한 번의 패스로 슈팅까지
워낙에 슈팅들에 좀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뒤에서 조용히 움츠렸다가
자, 슛! 오. 자, 이제 슈팅이 좀 많아지죠?
자, 발률 본 것처럼
공격적으로 나오죠.
태환 반대쪽.
조진세 수비 좋아요.
네.
자, 지금 뭔가 느끼면은 자기가 본인도 잘했던 거 알 거예요.
네.
진세, 진세, 진세.
아, 오늘
야, 아직 안 끝났어.
방태훈 또 나왔습니다. 아, 그러나 상대가 볼 잡아내면서 그러나 상대가 볼 잡아내면서 김재진 슛!
때릴 거야.
좋아, 좋아, 성공 좋아.
방태훈 잘 잡았습니다.
야, 재세요, 재세요. 야, 진세야.
너무 좋아. 야, 은규야. 아니, 내가 물어보는 거야. 뛸 수 있으면 한 10분 더 주려고 그랬는데 혹시 야, 크로스 몇 번 올리고 자신감 붙었나 보다.
진세 너무 잘했어, 진짜.
우리가 초반에 상대한테 범서가.
네. 뭐가 더 재밌어?
미들이 재밌지.
아, 진짜?
<laughs> 재밌지. 아, 무실점, 무실점. 여기도 이제 지쳐가지고 여기서 더 기세를 올려야 돼.
그리고 그 뭐야, 감독님이 슈팅 많이 때리라고 합니다.
슈팅, 슈팅.
좀 더 시도 많이 합시다.
잘합시다.
끝났죠.
네. 자, 그렇다면
최종호가 지금 왼쪽 측면으로 다시 빠졌죠. 네.
해, 친구야. 볼 봐, 볼 봐, 볼 봐, 나온다.
가운데서 때립니다.
그래요.
쪽이 뚫립니다. 오른쪽 안태환입니다.
뚫렸어요.
안태환 밀어주고 뒤에서 아, 중간 카트 잘했습니다.
나이스 범석.
홍범석.
아직 안 끝났.
나와야 돼요.
자, 돌아섰어요. 안쪽으로.
여유, 여유. 네, 은규.
류은규. 자, 찔러주고 방태훈이 바깥까지 나와서 예.
방태훈 나와요.
종우야 살려, 종우야 살려.
안 나가나요?
종우야 가운데 있어. 간다, 간다, 간다.
네.
야, 최종호 골. 나이스!
끝. 키퍼가 바뀌는군요.
아, 키퍼 바뀌어요.
네, 3대 0이 되면서 방태훈 키퍼.
대진 너무 좋아. 아까 그 아바타 축구할 때 하던 걸 그대로 하네. 학습이 됐어 지금.
범아.
예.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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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곽범 가자.
네. 고고.
야, 사고 쳐.
사고 치자, 사고 쳐.
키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 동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왜 하필 범선배 들어가자마자 먹히냐고. 뭐 잘못한 건 없지만.
전혀 그런 게 없는데 그렇게 돼버렸네.
아바타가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좋아. 범이 형 저렇게 막 압박해주는 거 자체가 너무 좋지. 지금 3대 1이지. 3대 1. 한 골 넣으면 또 몰라, 이거. 조심해야 돼.
자.
됐다!
야, 이거 너무 좋았다.
이거 홍범석이 다 했다.
와, 시원해.
것 같죠?
어머나.
어머나.
네. 서로 이제 그 힘을 점점 더 보태야 되겠죠.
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가 해보면 다 깰 수 있어. 자, 고생했습니다.
태훈이하고 승우의 직속 선배.